네, 여러분, 제가 이 시간에는 늘 시황을 전해드리는데요. 오늘은 저희 프로젝트 팀 내부 사정으로 좀 하루 전날 저녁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루의 가격 변동이라든지 아니면 일주일, 한 달 이런 변동들은요, 사실은 어떤 차트를 통한 그런 분석들이 더 유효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지금처럼 여러 가지 또 금융 시스템 붕괴 위기라든지 여러 가지 거시경제적인 변수들이 남아있을 때는 또 변수들이 작용을 해서 차트의 움직임들이 많이 왜곡되는 경우도 있어서요. 여러분들께서 하루하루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긴 호흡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얘기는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컨텐츠 중에서 가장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 주장이 아니고요. 이 업계에 굉장히 좀 알려진 전문가 분들이 비트코인 가격이 향후 몇 년 동안 얼마나 상승할지에 대해서 발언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걸 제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10년 후 100배 오를 암호화폐 투자하라. 암호화폐 트렌드 2023의 저자 박 작가입니다. 네, 드디어 좀 예상했던 기사들이 등장을 하더라고요. 미 연준이 은행에 공급하는 유동성 2조 달러에 달할 것이다. 결국은 2008년 금융위기 때와 비슷한 방식으로 또 돌아가는 듯한 그런 움직임이 보여요. 그리고 이제 어떤 방식들에서는 당연히 달려져 있고 뭔가 사람들에게 좀 어떤 구제 금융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뭔가 변형을 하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어쨌든 정부에서 어떤 유동성을 통해서 이 사태를 또 해결하려고 하지 않을까, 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은행들이 좀 연쇄적으로 굉장히 위기를 좀 겪게 되는 그런 상황들로 현재 그림이 조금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전통 금융이 흔들리니까 드디어 또 비트코인이 2009년에 탄생하게 된 배경이 재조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는 큰 가치를 얻을 수밖에 없을 거라는 그런 인식들이 굉장히 좀 크게 태동을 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서 컨텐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기독교인이나 천주교인이 아니더라도 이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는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이 노아의 방주가 뭐냐면 이 방주에 탑승한 노아의 일가족들과 그리고 동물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세상을 다 파괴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으로 태어나게 한 거죠. 그래서 이 노아의 방주의 어떤 특성은 파괴이면서 새로운 혁신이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방주를 영어로 하면 뭔지 다들 알고 계신가요? 네, 바로 아크입니다. 자, 여러분 이걸 보시면은 어떤 회사가 떠오르실 텐데요. 네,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회사가 맞습니다. 아크 인베스트가 바로 이 노아의 방주의 방주에서 이름을 따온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그 뜻, 파괴 그리고 혁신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몸소 실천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아크의 대표이사는 캐시우드, 전 세계적으로 너무 유명하죠. 한국에서는 돈나무 언니라고 불립니다. 여기 이 캐시가 철자는 다르지만 어쨌든 돈이라는 뜻, 그리고 우드는 나무 해서 돈나무 언니 이렇게 부르죠. 연배는 1955년생이시니까 그렇게 젊은 분은 아니세요. 근데 이 금융계에서 굉장히 유명해진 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자, 이분이 금융계 커리어를 처음 시작한 건 1977년이에요. 그리고 2001년에 굉장히 미국에서 한 상위 50위권 안에 들어가는 좀 큰 금융권 회사예요. 알리안츠 번스타인이라는 곳에서 이 글로벌 테마 전략에서 최고 투자 책임자로 일을 했었죠. 자, 근데 이게 전통적인 금융인데 이분이 이때도 굉장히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에서 이 파괴적인 혁신에 대한 이 그녀의 아이디어를 정말 좀 수용하기에는 너무 부담이 되고 리스크하다고 판단했던 거죠. 그래서 굉장히 평가를 안 좋게 주고 그러니까 2014년에 회사를 박차고 나와서 이 아크를 설립을 한 겁니다. 네, 드디어 방주를 타고서 이 항해를 시작을 한 거죠. 아크 인베스트가 유명해진 결정적인 계기는 또 많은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테슬라입니다. 네, 테슬라의 가치를 일찌감치 알아보고 투자를 한 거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진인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젊은 모습이죠. 일론 머스크와 그리고 캐시 우드, 그리고 현재 아크의 2인자라고 불리면서 이 테슬라 애널리스트로 있는 타샤 키니, 이 세 사람이 굉장히 화기애애하게 대화를 하고 있죠. 그리고 현재도 이 테슬라에 굉장히 아크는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좋은 관계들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았지만 이 캐시 우드는 이 비트코인에 투자한 것도 좀 초기에 투자를 했어요. 2015년, 창업이 2014년이었는데 1년 뒤인 2015년에 250달러쯤 하던 비트코인을 10만 달러 정도 사놨고요. 이걸 하나도 안 팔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7년 전에 샀던 이 코인을 갖다가 현재 가격으로 환산을 하니까 76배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캐시 우드라는 사람이 얼마나 이 선구안이 뛰어나고 그리고 굉장히 어떤 그 끈기가 뛰어난지를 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크에서는요, 매년마다 Big Ideas라고 하는 이 리포트를 발간을 합니다. 그리고 올해도 발간을 했죠. 그리고 2023년을 관통할 5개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꼽았는데요. 제일 먼저 위에 public blockchain을 꼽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그리고 에너지 저장, 로보틱스, 그리고 이 다중체 sequencing까지 이렇게 5가지를 제시하고 있죠. 그리고 이 5가지 모두에서 다 영향력을 행사하는 어떻게 보면 전 세계 유일한 사람이 한 명 있는데요. 자, 누구냐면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와 트위터, 뉴럴링크, 스페이스X 등을 통해서 이루려는 그 방향성들이 모두 다 가장 혁신적인 아이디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미국의 자산운용사 순위에서는요, 아직까지 그렇게 순위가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생에 가깝고, 그리고 이제 워낙에 혁신적인 종목들을 가지고 이제 거래를 하다 보니까요, 50위 안에 들어갈 정도의 그런 큰 자산운용사는 아닌데, 2021년에 이 글로벌 ETF 순유입액이 전통적인 3대 자산운용사를 중에서 이 뱅가드 다음으로 2위를 기록했을 정도로 굉장히 뜨겁게 주목을 받았어요. 그리고 현재도요, 규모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그리고 가장 영향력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캐시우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느라고 약간 좀 서두가 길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캐시우드가 2021년, 22년, 23년 꾸준히 이 가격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가격을 제시를 하는데요. 자, 여기서는 어떤 좀 큰 범위에서의 근거만 얘기를 하는데 본인들 회사에서는 여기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수치 데이터를 분명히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2021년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비트코인 5년 안에 50만 달러에 도달한다. 자, 그러니까 2026년에 대략 한국 돈으로 5억에서 6억 정도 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하나가. 자, 그 근거가 뭐냐 하면은 지금 기업들이요, 현금을 이제 암호화폐와 같은 자산에 할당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에 5% 정도만 암호화폐를 담으면 지금 가격이 10배 이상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지금 전통금융권이 흔들리고 있고 은행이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더 많이 수용할 거라는 생각은 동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캐시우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비트맥시는 아닙니다. 이때 벌써 2021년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확신이 본인은 있고 포트폴리오 비중에서 60% 비트코인, 40%를 이더리움으로 구성하고 있다. 네, 그냥 굉장히 혁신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NFT 산업에 대해서도 굉장히 전망이 좋다고 생각을 한다. 자, 이렇게 밝힌 바가 있죠. 2022년에는요, 좀 더 스케일이 늘어납니다. 자, 2030년을 언급을 하면서 100만 달러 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도 어떤 일관성을 보여줍니다. 역시나 기관 투자가들이 적극적인 투자를 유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그 논리 그대로 지금 금융 시스템이 흔들리고 있다는 건요, 장기적으로도 이런 위기들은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연준이 계속해서 유동성 돈풀기를 통해서 이 사태를 해결하면요, 이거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가 없어요. 결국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의 가치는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됐을 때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담아서 본인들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담을 수밖에 없다는 논리를 펴는 거죠. 자, 그래서 2030년에 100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자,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그런데 2023년 올해는요, 스케일이 또 커졌습니다. 2030년에 148만 달러 돌파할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이번에는 근거가 하나 더 생깁니다. FTX 사태가 장기적으로 이 암호화폐, 가상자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자, 왜 그러냐? 가상자산 시장에 규제가 확립되면요, 이거는 기관 투자자들이 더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악재로 생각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근거를 얘기합니다. FTX 사태에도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요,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이 시장을 꿋꿋하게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얘기는 뭐냐? 암호화폐 시장의 펀더멘탈이 강화되고 있다. 자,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한 겁니다. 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논리가 있죠.
자, 그리고 또 하나 근거를 제시를 하고 있어요. 자, 이분이 파괴적 혁신이라고 말씀드렸고 아까 이더리움의 가치를 믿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캐시우드가 이외에도 smart contract와 이 DeFi에 대해서도 언급을 합니다. 이 토큰화된 금융자산의 가치가 이 블록체인 생태계가 성장함에 따라서 계속해서 늘어날 거다라는 거예요. 이 분산 애플리케이션, 이 DApp과 이를 작동시키는 스마트 계약 네트워크가 2030년까지 연간 4,500억 달러 수익을 창출하고 5조 이상의 시장 가치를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한 거죠. 네, 역시나 이 백 데이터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회사에서 아마 보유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이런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기관과 여러 나라들에서 도입이 이루어지는 것과 동시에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이런 혁신들, 이 DApp을 통한 혁신들이 계속해서 가치를 창출하면서 이 시장의 규모를 계속해서 키워나갈 것이다. 자, 이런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요, 2023년에는 조금 더 정교한 시나리오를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이 148만 달러라고 하는 거는 가장 best case, 가장 bull case라는 거예요. 가장 잘 됐을 때. 가장 최악인 bear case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네, 한 25만 8,500달러 정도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냥 평균적으로, 그냥 보편적으로 이 정도는 최소한 갈 것이다. 그러니까 그냥 so so하게 갔을 때 어느 정도냐? 이거는 68만 달러가 넘는다. 자, 이렇게 예측을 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장기적으로 버티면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 뭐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 이번에는 이 캐시우드 대표이사와는 좀 차원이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블록스트림이라고 하는 회사의 대표로 계시고 이 가상자산 시장의 초창기부터 활동했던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자, 이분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2032년 반감기를 두 차례 통과하면 1000만 달러. 자, 지금 현재 우리 돈 환산하면 110억 가까이 도달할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근거는요, 2013년부터 2022년까지 평균 2.036배씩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섯 번째 반감기가 끝나는 이 2032년 시점에는 1000만 달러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근데 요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이 뭐 S2F 모델과도 좀 비슷한 부분들이 있고요. 어쨌든 지금의 어떤 상승 추세가 지속됐을 때를 좀 전제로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한 사람의 의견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바로 비트맥시 마이클 세일러는 더 스케일이 다르세요. 자, 이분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비트코인 가격은 영원히 상승한다. 뭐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으란 얘기예요. 계속해서 상승할 거기 때문에요. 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근거를 제가 일부러 안 가져왔는데 별도의 영상으로 좀 제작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마이클 세일러라고 하는 분이요, 이게 뭐 그냥 비트맥시가 아니세요. 굉장히 똑똑하시고 이분 강의나 이런 뭐 팟캐스트 들어보면은 진짜 똑똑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하신 얘기는요, 제가 별도로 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이야기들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오늘의 결론도 역시나 결론은 단순합니다. 자, 암호화폐 지금 뭐 하루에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는 거 너무 당연하고요. 일주일, 한 달, 올 1년까지도 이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안다는 거는 신의 영역이에요. 왜냐하면 뭐 여러 가지 규제 이슈부터 해서 지금 금융 시스템 불안정부터 pivoting도 있을 거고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텐데 결국은 이 모든 등락들을 이겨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시그널들이 너무나 많고 그 증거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이 암호화폐 투자의 핵심은 뭐라는 거죠? 네, 바로 장기 투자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금요일인데요. 오늘 즐겁게 잘 마무리하시고 주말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박 작가였습니다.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